인스타에 이렇게 올렸었는데 문의, 저도 예전부터 좀 팔로우를 하고 눈여겨보던 브랜드인데 저는 젠떼에서 구매를 했고 아마 가을까지도 안에 레이어링해서 입어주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오늘 영상은 내돈내산 하울템 오랜만에 돌아온, 제가 최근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깔별로 쟁인 아이템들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제가 발견한 감다살 브랜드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여러분, 여름이 이번 구월까지도 계속될 예정이래요. 그래가지고 여름템들 지금 구매해도 저 늦지 않았다 생각하거든요. 아직 두 달이나 남았기 때문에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최근에 깔별로 쟁인 기본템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sleeveless 나시기도 한데 이거를 제가 깔별로 쟁였거든요. 블랙 색상 그리고 아이스 그레이 색상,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을 제가 쟁였고 제가 원하던 그런 핏의 sleeveless 티인 거예요. 이렇게 제가 다양한 색상을 구매한 이유는 레이어링해서 입으려고 다양하게 구매를 해봤거든요. 이 화이트 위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링 해줘도 예쁘고 아이스 그레이 색상 레이어링 해줘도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입고 밑에다가 흰색 스커트 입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두 개 매치해줘도 너무 예쁘고 여기다가 데님 매치해도 예쁘고 아무거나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아요. 이렇게 나시 같은 sleeveless 제품 하나만 입는 것보다 레이어링해서 입는 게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또 포인트를 줄 수 있거든요, 착장에. 근데 이 핏이 너무 예뻐요. 저는 이거 다 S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좀 타이트하다는 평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후기들 많이 한번 참고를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타이트하게 입고 싶어서 S 사이즈를 구매하긴 했는데 M 사이즈 구매했어도 레이어링 하기에는 나쁘지 않으실 것 같은? 그리고 이 제품 말고도 다른 라인의 sleeveless 제품이 있는데 앞서 소개해드린 아이는 좀 스판기가 되게 좋은, 잘 늘어나는 이런 약간 텐션감이 있는 그런 sleeveless고 이 제품도 이렇게 화이트랑 블랙 구매를 했는데 이 아이는 스판기보다는 좀 더 면 소재 느낌이 나는, 그래서 좀 두께감이 있는 아이거든요. 얘는 엄청 타이트하게 붙는다기보다는 그냥 좀 편하게 레이어링해서 입고 다니기 좋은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좀 덜 부담스러운, 나는 이렇게 너무 타이트한 sleeveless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면 소재로 된 좀 두께감이 있는 이 라인으로 추천드릴게요. 사이즈는 저는 얘는 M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이거는 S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 둘 다 그냥 데일리하게 입고 싶다 하면 그냥 M 사이즈 저는 입고요. 살짝 더 타이트하게 입고 싶다 하면 S 사이즈 이렇게 입어주는? 근데 사실 아직 이 화이트 색상은 입고 못 나갔어요. 지금 이 아이템을 너무 잘 입고 있기 때문에 아마 가을까지도 안에 레이어링해서 입어주지 않을까. 이 스컬프터 이 sleeveless 템은 진짜 쟁여템. 지금 또 만 원대밖에 안 하기도 하고 또 막 세일도 자주 하고 해가지고 플랫폼들에서 이거 쟁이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스컬프터 제품인데요. 이 도트 패턴의 halter neck인데요. 이렇게 halter로 이렇게 입는 top인데 이것도 제가 진짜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인스타에 이렇게 올렸었는데 문의 진짜 많이 주셨거든요. 엄청 인기 많았던 착장 중에 하나예요, 최근에. 사이즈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요거는 halter neck인데도 불구하고 바스트를 좀 잘 감싸줘가지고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라서 손이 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로 맸을 때 또 리본 포인트가 되게 귀엽거든요. 손이 자주 가는? 색상이 브라운 색상도 있고 핑크, 블랙 이렇게 있었는데 저는 브라운 색상을 가장 잘 활용을 할 것 같아가지고 해변가 갔을 때도 비키니 입고 위에다가 걸쳐줘도 좋거든요, 이런 거는. 그리고 그냥 뭐 데님 바지에다 입어도 좋고 저희가 코디한 것처럼 미니스커트에다가 매치해줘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이것도 제가 너무 잘 입고 있는 스컬프터의 halter neck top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스컬프터 제품, 이것도 아까 그 top이랑 같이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렇게 입었을 때 one off shoulder, 앞에 프린팅이고 뒤에 이 디테일, 이 뭔가 속옷 끈을 연상시키는 듯한 그런 디테일이 진짜 귀여운 아이거든요. 제가 아직 한 번도 못 입었어요. 구매한 지 꽤 됐는데. 그리고 이 안에 이런 포인트도 너무 귀엽다. 안쪽에 있네요. 데님이랑 휘뚜루마뚜루 입어주려고 구매를 했는데 아직 입을 기회가 없어가지고 빨리 입고 싶네요. 이것도 다양한 색상이 있었는데 저는 핑크색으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최근에 발견한 보물 같은 브랜드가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처음에 몇 벌을 선물을 받았는데 우선 소재부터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최근에 저도 옷을 정말 많이 입어보고 많이 구경을 하지만 이렇게 뭔가 내 몸에 착 달라붙는 듯한 옷은 진짜 오랜만이다 해서 제가 내돈내산으로 엄청 구매를 했거든요. 거의 모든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근데 거의 모든 제품 다 성공을 해가지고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 이 브랜드는 피프트 에일리어스라는 브랜드고, 우선 이 스커트, 이 맥시 화이트 스커트, 이거 제가 인스타에서 입었을 때 진짜 문의 많이 주셨거든요. 스토리에서도 계속 여러분들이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봐 주시고 했는데 제가 이런 화이트 맥시 스커트는 꽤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손이 제일 잘 가고 또 너무 좋은 게 이게 하의로 이렇게 입을 수 있지만 이렇게 위에 밴딩이 되게 짱짱해요. 그래서 원피스로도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수영장 갔을 때 원피스를 이렇게 입고 갔더니 너무 귀엽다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잘 입고 있는 이 화이트 맥시 스커트거든요. 이렇게 스타일링하고 이렇게도 스타일링 했는데 진짜 제가 딱 느낀 게 아, 원단이 확실히 좋다. 이 브랜드는 전체적으로 원단을 정말 잘 쓰신다고 느꼈어요. 그리고 핏이 정말 예쁘다. 이 실루엣을 뭔가 정말 신경 써서 만든 듯한 그런 옷들이에요. 그래서 이 스커트랑 또 이 볼레로, 화이트 볼레로 이것도 제가 진짜 자주 입거든요, 요즘. 여름에 또 너무 타면 안 되니까 겉옷을 이렇게 저는 챙겨 나가곤 하는데 막 너무 거추장스럽거나 두껍거나 하면 안 입는 이만 못 하잖아요. 그런데 딱 이 아이는 기장도 이 정도 가슴까지 내려오는 기장이라서 딱 정말 여름 아우터로 입기 좋은 이렇게 리본을 묶어줘도 되고 이렇게 소매도 되게 feminine하게 떨어지는 이런 소매라 너무 예뻐요. 이 스커트랑 같이 매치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휴양지에 가서 입고 싶기도 하고 그런 아이템? 그리고 아까 스컬프터 top이랑 같이 매치했던 스커트도 이 브랜드 제품인데요. 이 스커트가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 이것도 진짜 많이 문의 주셨는데 핏부터 이 컬러감, 이 소재까지 진짜 이 한여름에 입기 좋은 스커트예요. 정말 이런 주름이 가있는 이런 원단에다가 정말 하늘하늘한 이런 소재거든요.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딱 midi rise 기장이라서 저는 top에다가 받쳐 입어주기 좋고, 그리고 저는 수영장 갈 때도 안에 비키니 하의 입고 이거 걸쳐주니까 입고 벗기 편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이번 여름 교복템이에요. 살짝 짧긴 한데 그래도 막 너무 부담스럽게 짧지 않은 느낌이라서 이 스커트도 진짜 너무 강추드리고 싶은 아이예요. 저는 사이즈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블라우스 top, 이것도 제가 최근에 행사장 갔을 때 입었던 아이인데 너무 잘 입고 있는, 좀 살짝 crop한 기장에다가 이렇게 V라인으로 떨어져가지고 시원시원해 보이고 또 뭔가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은 기본템 느낌이라서 이것도 너무 잘 입고 있고, 제가 이거랑 같이 매치해준 이 쇼츠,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이렇게 사선으로 앞에 떨어지는 듯한 이 느낌하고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느낌? 또 이런 제가 베이지 색의 하의는 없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잘 입을까 했는데 은근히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리고 원단이 진짜 좋아요. 되게 튼튼한 이런 짠짱한 원단이라 가지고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또 깔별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블랙 색상도 구매를 했는데 이 블랙 색상은 제가 아직 못 입고 나갔는데 곧 입고 나가지 않을까. 사실 얘네는 진짜 기본템이잖아요. 여기가 기본템 맛집이에요, 여러분. 기본템 맛집이려면 기본적으로 원단이 좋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내 몸에 딱 달라붙는 느낌, 입었을 때 불편하지 않은 느낌이 줘야 되는데 정말 딱 그런 브랜드예요. 그래서 너무 좋아서 제가 top을 또 깔별로 구매를 했지 뭐예요. 우선 첫 번째로 요 베이비 crop top. 베이비 티셔츠도 그냥 베이비 티셔츠가 아니에요. 이렇게 입었을 때 뭔가 허리가 또 되게 달라붙지는 않지만 좀 편하게 핏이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좀 입어봐야 알 것 같아. 진짜 어떤 티셔츠는 입었을 때 소재는 편한데 좀 부해 보이는 티셔츠가 있고, 어떤 티셔츠는 여리여리해 보이는데 착용감이 좀 안 좋은 티셔츠가 있고 막 하잖아요. 근데 얘는 착용감도 너무 좋고 딱 내 몸에 착 감기는 그런 착용감에다가 핏이 너무 예뻐요. 입었을 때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것도 깔별로 <laughs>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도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보면 근데 진짜 원단이 좋은 게 느껴지지 않아요? 되게 탄탄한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 이 마감 처리도 너무 깔끔하고 화이트 베이비 티셔츠는 그냥 어디든 입기 좋으니까 구매를 했어요. 둘 다 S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블랙도 구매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 블랙은 같은 디자인은 아니고 살짝 다른 디자인인데 얘는 살짝 더 소재가 얇은 소재예요. 그래서 조금 더 입었을 때 더 착 감기는 느낌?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 허리가 또 밴딩처럼 들어가 있어요. 이 허리 부분은 보이시나요? 그래서 내 허리를 쫙 감싸주는? 제가 이번에 그 워킹 수업 들어갈 때 입고 갔는데 너무 편하게 입고 잘 수업 들었던 아이예요. 그리고 하나 더 top을 구매했는데 이거는 sleeveless 제품이고 이렇게 양옆에 셔링이 들어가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이거는 아직 입어보진 못했는데 말 하나마나 같은 소재로 되어 있고 예쁘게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아마 이것도 조만간 같이 스타일링을 하지 않을까? 안에다가 입어주기 좋은 것 같아요. 앞에 제가 보여드렸던 아우터, 볼레로 아우터 안에 이렇게 입어줘도 예쁠 것 같고 너무 최근에 잘 산 아이템. 그리고 또 너무 예쁜 팬츠가 있지 뭐예요? 이것도 그레이 색상 베이비 티셔츠랑 셋업으로 나온 이 트레이닝 팬츠거든요? 이것도 핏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midi rise로 떨어지는 그 핏 아시죠? 음, 음. 좀 힙한데 또 feminine한 느낌이 섞여있는? 막 너무 loose하지 않고 살짝 핏되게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핏이라서 너무 예쁘고 이 그레이 색상 베이비 티셔츠랑 매치해 이렇게 입었을 때 깔끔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또 너무 잘 입고 있고 근데 기장이 저한테 살짝 길었거든요. 제가 백육십삼이니까 백육십삼 기준 조금 길어서 살짝 수선을 할까 했는데 그냥 입자, 그냥 좀 loose하게 입자 해가지고 수선을 안 한 아이예요. 이 앞에 또 이 셔링 포인트가 너무 귀여운 피프트 에일리어스 이 브랜드는 되게 미니멀한 기본템들을 많이 전개를 하는데 거기다가 feminine한 느낌이 한 스푼 얹어진 그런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딱 제가 좋아하는 깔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쟁였고 여러분들한테도 이 브랜드 진짜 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나만 알 수 없으니까. 그리고 다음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아이 중에 가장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거든요. 이 브랜드는 제가 쇼츠에서도 잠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요즘 좀 셀럽들 사이에서 뜨고 있는 해외 브랜드예요. 저도 예전부터 좀 팔로우를 하고 눈여겨보던 브랜드인데 구매를 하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저는 젠떼에서 구매를 했고 거기에서 막 많은 피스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저렴하게 할인해서 판매하고 하기 때문에 젠떼에서 귀조에 이 디자인이 살짝 시그니처인 느낌이 있어요. 이 다양한 색상이 나오거든요. 딱 뭔가 그 핀터레스트에서 아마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미디 스커트에다가 이 레이스 디테일의 민소매 top, 이 셋업을 제가 구매를 했는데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아이템 중에 가장 가장 마음에 들고 가장 가장 제 최애인 아이거든요. 이 귀조라는 브랜드는 뉴욕 베이스의 브랜드인데 이렇게 좀 약간 feminine하면서도 girlish한 그런 아이템들을 많이 전개를 해요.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 진짜 예쁜 아이템들 많거든요. 중요한 건 이제 직구를 해야 된다는 게 좀 귀찮은 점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해외 브랜드들 많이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나왔는데 이 미디 스커트는 핏이 정말 중요해요. 딱 제가 원하던 그 midi rise의 핏이라 가지고 제가 딱 마음에 들었던, 저는 둘 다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저랑 체형이 비슷하신 분들은 X small 사이즈를 입는 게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게 또 밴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이 브랜드에 감동을 받았던 게 이런 좀 단추가 채워져 있는 아이들은 입었을 때 가슴 부분이 벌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럴 걸 대비해가지고 이 중간에 후크도 달려있더라고요. 이렇게 저희 같은 이 옷을 좋아하는 소비자들은 이런 거 하나하나에 또 감동을 받잖아요. 이 브랜드는 뭔가 앞으로 믿고 사게 되는 또 그런 인상을 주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들이 저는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제가 최근에 구매하고 너무 만족스러워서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리고 싶었던 아이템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